비숍 망둥이 제네 쩔 하실 때 지뿌 삑 안나는 제네 쏘는 위치랑 제가 쓰고 있는 동선 루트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여기 죽은 산호초 위치에서 쭉 위로 왼쪽 보물상자 있는 위치까지 여기 위치 기억하시고 저 칸 안에서 제네를 누른다고 생각하면 이런 느낌. 그리고 밑에 1, 2층 가실 때에도 여기 원 위치 안에서 아래 텔 두 번 오른쪽 텔하고 한 칸 밑에서 제네, 아래 텔 쭉 눌러서 오른쪽 텔하고 한 칸 밑 여기입니다.
두 번,
여기까지가 제가 사용하는 루트입니다. 수없이 물질해본 결과 이 동선이 제일 간단하면서 빠른 최적의 효율 동선이었습니다. 솔직히 모든 템을 다 주워먹기는 어렵고 저 같은 경우 1, 2층 제네 쏘러 갈 때 이렇게 슬쩍 내려가서 빠르게 보고 비싼 템들만 주워먹고 올라오곤 합니다.
고, 다,
지체되는 시간 없이 빠르게 올라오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 정도만 보고 따라하셔도 빡숙기사 느낌 납니다. 폐사 구간 책임지고 캐리하시는 모든 망둥어 기사님들 파이팅입니다.
들.
행매하세요.